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우크라이나의 반격 준비와 서방의 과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크라이나군은 전세의 역전을 위해 반격 공세를 어떻게 준비하고 있나요?
키이우 정부는 공세일을 4월 30일로 예정을 하였으나 비밀문서 유출로 이것이 알려졌습니다. 따라서 키이우 국방당국은 공세 일정과 계획을 재조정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군은 그동안 미국과 나토의 무기 지원을 받고 10개의 작전부대와 9개의 여단을 편성하였고 탱크 253대, 장갑차 800여 대, 대포 150여 문 등 상당한 태세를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러시아군을 속이기 위한 모형 장비도 마련하고 있답니다.
우크라이나의 당초 목표는 무엇인가요?
가장 효과적인 우크라이나 전술은 마리우폴을 장악하여 러시아군 점령 지역을 남북으로 끊어놓는 것이었습니다. 4월 초 젤렌스키 대통령 관계자는 우크라이나군이 크림반도의 경계선까지 도달한다면 러시아와 평화협상을 개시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러시아는 어떤 대비를 해두었나요?
러시아도 이러한 공격을 예상해서 지뢰밭, 참호와 요새, 포격 조준지대라는 세 겹의 방어선을 건설했습니다. 따라서 우크라이나가 기습을 통해 목표를 달성하려면 러시아 방어선을 뚫고 그 틈을 통해서 많은 병력을 빠르게 보낼 수 있어야 합니다. 또한 러시아 전투기를 막기 위해서 이동식 방공망도 필요합니다. 즉 포병, 보병, 기갑의 전문적인 동기화가 필요합니다. 공세 시기도 날씨가 중요한데 우크라이나 동부의 땅이 5월 초까지는 진흙투성이가 되어서 고려사항이라고 합니다.
일부 서방은 우크라이나가 큰 성공을 거둘까 우려하나요?
일부 유럽 국가나 비둘기파들은 러시아의 완전한 군사적 패배 시에 협상을 어렵게 하고 전쟁이 더 악화될까 우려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작년처럼 러시아군이 자발적으로 퇴각하거나 러시아가 국내적으로 위험한 추가 병력 동원을 하지 않고 평화협상에 나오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그렇게 되기 어렵습니다. 크레믈린은 시간이 자기 편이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미측 평가에 따르면 러시아는 자국 군대에 지속 불가능한 손실이 나더라도 협상보다는 새로운 동원을 택할 것이라고 합니다. 또한 러시아 의회가 군 동원 시 종전처럼 소환장을 전달하지 않고 이메일로 소환장을 발부할 수 있도록 새로운 법을 통과시켰습니다.
반격 전망은 어떠한가요?
현재 예측으로는 우크라이나가 금년 중에 민지 성과를 얻을 것이라 합니다. 왜냐하면 950여 킬로에 따르는 전선에 걸쳐 3만 5천여 명의 이제 우크라이나 군대가 14만의 러시아 군대를 공격해야 하고 보유 무기라든가 포탄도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따라서 대규모 공격보다는 여러 차례의 소규모 공세가 예상됩니다.
우크라이나가 돌파구를 마련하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할까요?
상황 돌파를 위해서는 공군력과 대공 방어망 보강이 필요합니다. 우크라이나군은 이를 위해 새로운 전투기 지원을 희망합니다. 작년 전쟁 발발 이래 우크라이나는 보유 전투기가 60%의 40대 정도를 잃었고 외국 지원을 포함해서 80대 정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한편 러시아는 약 500대의 비행기, 레이더, 그리고 장거리 미사일망을 갖추고 있어서 우크라이나보다 훨씬 더 유리하죠. 우크라이나는 그동안 방공망을 잘 활용해서 러시아 공군이 제대로 공격하지 못하도록 했습니다. 그런데 러시아가 그동안 드론과 미사일 공격을 해서 우크라이나는 S-300 등 많은 지대공 미사일을 소진했습니다. 그래서 5월 중순이면 부족하게 되고, 이렇게 되면은 도시 또는 중요 기반시설, 군기지 또는 최전선 군대 보호 중에서 선택을 해야 합니다. 따라서 우크라이나로서는 러시아 전투기 공격을 막고 전선 교착을 막을 수단이 필요합니다. 앞으로 미국과 나토가 전투기 지원을 할 정치적 의지가 있는지가 중요할 것입니다. 전투기는 미국산 F-16 외에 스웨덴산 그리펜 전투기도 적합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전투기 지원 시에는 전투기만 아니라 추가 지원이 필요한데, 전투기 장착용 공대공 미사일이라든가 활주로 확보, 또 지원 인력, 조종사 훈련, 그리고 지상 기반 전자 방공 시스템도 필요합니다.
앞으로 미국과 서방의 숙제는 무엇인가요?
우크라이나는 금년 봄부터 아마도 여름까지 반격을 지속할 수 있고, 그래서 앞으로 몇 달이 좀 결정적인 시기가 될 것입니다. 서방은 러시아의 지속적인 침공을 저지하기 위해서 계속 군사 지원을 하고 안보 공약을 해야 전쟁을 끝낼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우크라이나에 제공할 안전보장에 대한 준비사항 논의가 필요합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